안녕하십니까, 다들 필승. 자, 배스 비제이 GUNI 오늘은 밀양권 저수지로 왔어요. 십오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배스. 야, 버리냐 뭐냐. 처음 와보는 저수지라 가지고 일단 샘물 유입구 쪽으로 왔는데 모르겠다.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조금 수초가 중간중간에 많이 깔려 있어요. 태클은 엠에이치랑 H로드랑 두 대 들고 왔거든요. 일단은 shad랑 frog랑 일단 달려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해보고 안 나오면은 뭐 그때 가가지고 다시 어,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지금 비 개도 지금 많이 그쳤어요. 올 때는 비 엄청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많이 그쳤어요. 지금 탐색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 밀양 저수지 쪽 상류 쪽입니다. 샘물 유입구 이쪽으로 해가지고 한번 shad worm으로 일단은 운영해 보겠습니다. 보자. 안 때려줄 것 같아. 여기 앞에가 수심이 별로 깊지가 않아요. 자, 올라가자. 여기는 샘물이기는 한데 조금 수심이 너무 얕다요. 유후. Let's go. 잘 찾아왔죠? 우리 또 기랑하는 잘 찾아 들어간다 아닙니까? 허. 가물치든 뭐든 잡혔으면 좋겠다. 왔는데 꽝은 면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Go! Go! 가물치도 잘 나와요, 여기? 아, 여기 wader 있고 안에까지 들어가고 싶다. 뒤에 잘못됐나? 가라앉지? 계속? 어, 가물치 나올 것 같아. 여기 고기 보기 힘들어요. 지금 물이 많이 빠졌, 빠졌더라고요, 보니까. 쭉쭉쭉쭉쭉. 나는 뜨개질 바늘보다는 낚싯바늘이 어울리지. <laughs> 아, 모기. 어, 모기 있다. 큰일 났네. 우와! 이렇게 하다 딱총 날까봐 무섭다. 이거는 지금 물 안에 안 깔아앉는 거예요. 뜨는 거예요. 그린치? 그린치카는 자칼 루어인데 물 안에 안 깔아앉아. 위에 떠 있어. 네, 오늘은 날씨 시원하게 낚시하기는 딱 좋아요. 햇빛도 많이 뜨겁지도 않고. 근데 문제는 고기 활성도가 죽었어. 너무 많이 났죠, 지금.
얼굴에 뭐 많이 났어. 아, 일단은 미드로 채비 변경했고, 바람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불지? 음흠. 왔다. 폴링에 바로 먹었다. 이야, 참. 그렇게 나오라 해도 안 나오던 배스가 왔다구니! 그렇게 안 나오던 배스가 채비 바꾸자마자 왔다구니! 예하! 왔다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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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링에 바로 냐미냐미 왔다구니. 빠밤 빠밤! <laughs> 폴링에 바로 가져가네요. 면깡했다. 아, 힘들다. <laughs> 힘들다 힘들다. 미드를 던졌는데 액션 주기도 전에 폴링에 먹고 들어갔어요. 폴링에. 폴링에 바로 가져갔어요. 액션 주려고 딱 들었는데 쑥 치고 나가더라고요. 짜잔! 지금 사이즈는 이자 꼬맹이지만 일단은 면깡 한번 했습니다. 짜잔 짜잔. 요놈이 배스예요. 요놈이 배스. 배스. 채비 간단하고 봐요. 배스낚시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자, 다시 가봅니다. 오늘은 커버보다는 이쪽 수초 쪽을, 수초가 물 안에 잠긴 수초를 공략하는 게 나을 것 같죠? 자, 다시 갑니다. 와다구니, 아, 아, 이제 마음이 조금 안정을 찾았다. 가자! 수초가 중간중간에 있어서. 역시 미드요? 없는 고기도 만들어내는 미드. 지그헤드를 너무 큰 걸 썼나봐. 요거보다 한 단계 작은 거 써도 될 것 같은데. 자! 온다, 온다, 온다. 고기가 온다. 배스가 온다. 배스가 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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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뭐지? 아, 조금 일부러 여유줄 주고 조금 풀고 나가게 놔둬야 될 것 같은데. 안에 수초에 박아불었다. 아, 이거 삼자 이상인데. <laughs> 신발 아니야, 고기야. 아, 다시 들어간다. 움직여라. 나가라. 그렇지. 일로 나와. 나와. 일로 나와, 인마! 나오라고! <laughs> 나오라고! 힘으로 제압하기에는 이거 라인 터질까봐. 쫄려. 자. 봐봐. 지금 초리대 지금 안 휘어 있죠? 안 휘어 있거든? 이렇게 있다가 좀 있으면은 지가 힘을 쓴다고. 자, 풀에서 나옵니다. 기어 나오세요. 힝! 안 나와. 안에 박혔어. 지금 수초에 완전히 안에 대가리 쳐박고 들어갔어.
아, 큰일 났네. 어, 어, 그렇지. 나온나? 왔다. 우와, 이번에도 삼자 이상. 야, 뛰어라, 뛰어라. 박지 마라. 일로 온나. 일로 와. 수초에 박지 마, 제발. 제발. 그렇지, 제발. 옳지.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수초에 박지 마라. 왔다, 구니! 강제 집행했어. 바늘이 안 빠져. 아! 자, 삼자 배스. 나이스! 빠밤. 음. 오늘 여기 제가 낚시 진행한 밀양 덕곡지에서 낚시 진행했고요. 오늘 비랑 수온이 조금 이틀 동안 날씨가 흐렸던 탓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상류 쪽이랑 요거 중류, 중류 쪽, 상류 쪽 어, 커버에서는 오늘 입질을 한 번도 받지 못했습니다. 오늘 여기 제방 쪽 하류 쪽으로 내려와가지고 미드로 그래도 뭐 아쉽지만은 소소하게 손맛 보고 돌아갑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GUNI GUNI 간다 구니. 뿅.